<clears throat> 일단 숙제는 진도 프린트 이십오 쪽까지.
아, 너무 많아요.
셀은 C단계 끝까지.
에반데? 에바예요.
할 수 있어요.
다섯 장이 넘어요.
오늘 <clears throat> 뭐 이거 풍산자는 쉽잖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요.
아, 진짜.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설명하는 부분은 그렇게 많지 않고 저번 시간에 대, 대부분 많이 했고 오늘 설명할 거는 이제 딱 하나밖에 없어요.
숙제 너무 많아요.
할 수 있어요.
에바예요.
사분원에서의 삼각형인데 자 볼게요. 일단 보세요. 이거 설명할 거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자, 한 변의 길이가 일인 <clears throat> 사분원이에요. 자, 여기서 요 길이가 얼마예요?
일.
일이죠. 음. 자, 여기서 sin x와 cosine x와 탄젠트 x의 값을 어떤 하나의 선분으로 나타낼 수 있으면 돼요. 하나의 그냥 선분으로만 딱. 그러면 지금 여기서 직각삼각형이 몇 개예요? 이 조그만 거 하나랑 큰 거 하나죠. 맞아요? 음. 그럼 삼각비의 값이 두 개씩 나온단 말이야. 두 개씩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의 선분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가 큰 삼각형의 선지 작은 삼각형의 선지인지 그거를 판단해 주시면 돼요. 그럼 sin x는 하나의 선분으로만 나타내려면 큰 거 해야 돼, 작은 거 해야 돼? 큰 걸로 하면 누구분의 누구야? 요 큰 삼각형에서 하면 오씨분의 비씨죠.
오씨. 응.
근데 오씨가 오씨분의 비씨니까 하나의 선분으로 안 나타나잖아. 두 개의 선분으로 나타나는 거잖아. 맞아요? 조그만 삼각형에서 하면
D, D, O.
이거분의 이거죠. 근데 얘가 일이잖아. 결국 누구야? 하나의 선분인 지이로 나타낼 수 있다고요. <clears throat> 그치? 그럼 코사인 x는 큰 거야 돼, 작은 거야 돼?
큰 거 해야 돼, 작은 거 해야 돼? 예준이 큰 걸로 해야 돼, 작은 걸로 해야 돼? 여기서 큰 삼각형에서 해야 돼, 작은 삼각형에서 해야 돼? 이렇게 하나의 선분으로 나, 나오려면
코사인에서는
큰 걸로 하면 누구분의 누구야?
큰 걸로 하면은 씨오분의 오비요.
음. 그러면 하나의 선분으로 나와, 안 나와?
안 나와요.
어, 조그만 걸로 하면
그 오이.
그냥 오이죠. 디오분의 오인데 디오가 일이니까 얘는 오이라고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하나의 선분으로. 자, 탄젠트. 탄젠트는 자, 큰 걸로 해야 돼, 작은 걸로? 큰 걸로 해야 될까, 작은 걸로 해야 될까? 주님이 큰 걸로 해야 돼, 작은 걸로 해야 돼?
큰 거.
큰 걸로 하면 누구분의 누구예요?
오비분의 비씨.
그렇죠. 근데 오비가 일이니까 하나의 선분인 비씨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 물론 얘 말고도 한 개가 더 있죠. 더 있는데 하나의 선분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는 이렇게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해주시면 돼요. 음, 쓰세요. 그렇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어떻게 하는지만 알면 돼요. 어디를 펴보냐면 이거 책의 제일 끝에 부분을 펴보세요. 이 삼각비의 표라고 있어. 여기를 펴보세요. 제일 끝에 부분. 시험에는 자, 이게 다 나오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일부분만 발췌가 돼요. 그래서 삼각비의 표를 보는 방법만 알 수 있으면 돼요. 왼쪽에 숫자가 써 있고, 맞죠? 위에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써 있죠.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코사인 삼십오 도다. 그러면 코사인과 삼십오가 만나는 걸 읽어주시면 돼요. 얼마야?
영 점 팔일구.
영 점 팔일구이죠. 이렇게 읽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탄젠트 오십이 도다. 그럼 얼마예요? 오십이랑 탄젠트랑 만나는 걸 읽어보세요. 뭐야?
일 점 이칠.
일 점 이칠구구 이런 식으로 읽을 수만 있으면 돼요. 음. 자, 이게 이제 나머지 부분이고 이게 끝이에요. 자, 대표형을 풀어줄게요.
코사인 몇 도가 이분의 루트 이예요?
사십오,
사십오 도죠? 얘가 뭐가 되냐면 사십오 도가 돼요. 이엑스가 얼마가 돼야 돼요?
칠십,
칠십 도죠? 그럼 x는 몇 도?
삼십오,
네, 이렇게 되겠죠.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래요. 자, 이런 문제는 물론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하면 좋지만 뭐 이용하면 되냐면, 자, 내가 어제 저번 시간에 설명해줬죠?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구십 도가 몇 대 몇 대 몇이라고?
일 대 일 대 루트
일 대 일 대 루트 이. 얘는 어렵지 않아요. 그 다음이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가 몇 대 몇 대 몇이에요? 일 대 루트 삼 대 이죠. 얘도 크기 순서대로, 얘도 크기 순서대로. 그럼 삼십 도에 해당되는 게 일이고 육십 도에 해당되는 게 루트 삼이고 구십 도에 해당되는 게 이예요. 삼십을 기준으로 두면 돼요. 자, 볼게요. <clears throat> 여기 몇 도예요? 사십오 도죠? 여기 삼십 도고. 그럼 몇 대 몇 대 몇이라고?
일 대
일 대 일 대 루트 이죠? 일 대 일 대 루트 이. 그럼 요 길이가 얼마가 돼야 돼요?
육,
육이 돼야겠죠? 여기도 육이죠. 자, 봐. 삼십 도에서 육십 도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루트 삼 배죠?
루트 삼,
그럼 거꾸로 육십 도에서 삼십으로 가려면 루트 삼을 나눠주시면 돼요. 그럼 육십 도가 육이죠? 그럼 삼십 도에 해당되는 거는 육을 뭐로 나눈다? 루트 삼으로 나눠주면 된다고. 거꾸로. 그럼 몇이에요? 이거 계산하면?
이분의 루트 이 루트
이 루트 삼이죠? 에이씨 구하라고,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피타 쓰면 루트 얼마? 삼십육 플러스 십이죠? 그래서 루트 사십팔이니까 얼마?
사 루트.
사 루트 삼이 되겠죠.
탄젠트 십오 도의 값을 구하래요. 그럼 탄젠트 십오 도는 요 큰 삼각형에서 보면 이거분의 이거죠. 이것만 알면 돼요. 여기 몇 도예요? 삼십 도고 십오 도니까 십오 도죠.
음,
자, 삼십이 삼이야. 삼십이 삼이면 여기가 육십이죠. 삼십하고 육십의 관계는 어떻게 된다고?
일,
루트 삼 배예요. 루트 삼 배. 삼십의 루트 삼 배. 여기는 얼마예요?
일,
삼 루트 삼이고 삼십하고 구십의 관계는 뭐야?
세,
두 배. 삼십하고 구십의 관계는. 그럼 여기 얼마예요? 두 배니까 육이네요.
육,
근데 뭐야? 여기 십오, 십오니까 이거 이등변이죠?
네, 육,
여기도 얼마야? 육이네요. 탄젠트 십오 도는 누구분의 누구예요? 큰 삼각형에서 육 플러스 삼 루트 삼분의 삼이죠. 이로 나눠주시면 이 플러스 루트 삼, 아, 삼으로 나눠주시면 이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이죠. 이거 유리화하면 뭐 곱해요?
일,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을 똑같이 곱하면 분모가 얼마예요?
일,
일이고 분자가 이렇게 나오겠죠.
너무 많아요.
네, 문제가 너무 많은데요, 이거.
음, 이거 푸는 시간 많아. 걱정하지 마.
아,
자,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나왔어요. 그럼 뭘 주어, 뭐가 주어진 거야? 저번 시간에 내가 개념 노트 써줬잖아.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A야. 그럼 기울기가 누구라고 그랬어?
탄젠트
탄젠트 A라고 그랬어요. 그럼 결국 얘가 나왔다는 거는 기울기가 탄젠트 몇 도라는 거야? 육십 도라는 거야. 탄젠트 육십 도가 얼마예요?
일.
뭐라고? 루트 삼이에요. 그럼 어떤 식이야 y는? 루트 삼 엑스 그 다음 모르죠? B라고 놓을게요. 근데 x절편이 마사라는 건 몇 콤마 몇이야? x절편이 마사라는 건 몇 콤마 몇이야? 이걸 좌표로 나타내면 그죠?
마이너스 사 콤마
마이너스 사 콤마 영을 지난다는 거야. 집어넣으면 영은 마이너스 사 루트 삼 플러스 b라서 b가 뭐예요? 사 루트 삼이죠. 따라서 y는 어떤 식이에요? 플러스 사 루트 삼이 나오겠죠.
자, 일이에요. 그럼 여기도 얼, 여기 얼마예요? 일이고 여기도 일이죠. 그럼 sin x는 큰 거 써야 돼, 작은 거 써야 돼? 하나의 다, 하나의 선분으로 나타내려면 작은 거 누구예요?
작은 거.
sin x는
B C
비씨죠? 일 번은 맞아요. 탄젠트는 큰 거 작은 거? 큰 거 쓰면 뭐예요?
D.
D. 얘도 맞네요. sin y는 지금 y랑 똑같은 게 누구예요? z죠? 그럼 얘는 큰 거 써야 돼, 작은 거 써야 돼?
작은
작은 거 쓰면 요, 요 삼각형 쓰면 sin y가 누구분의 누구예요?
B
요거분의 요거죠? 에이씨분의 에이비가 에이비 맞네요. 코사인 z는? 코사인 z인데 z랑 똑같은 게 누구예요? y죠?
음.
그럼 코사인 y를 조그맣은 걸로 쓰면 누구 나와야 돼? 비씨가 나와야 되죠? 맞아? 그러니까 틀린 거야. 근데 만약에 이대로 그냥 하고 싶어. 큰 걸로. 큰 걸로 하면 누구분의 누구예요?
A 이분의
에이분의 D죠.
D.
그래서 얘가 만약에 에이이를 들어가게끔 하려면 에이이분의 D를 써줘야 돼요. 이게 틀렸어요. 탄젠트 Z는 큰 걸로 쓰면 뭐예요? 탄젠트 Z 큰 걸로 쓰면 누구분의 누구야?
A는 일.
D분의 일이죠. 맞아요? 그래서 오 번도 맞는 거죠.
이런 문제를 풀려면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값을 다 외워주셔야 돼요. 사인 영 얼마예요? 영이죠. 코사인 영은 일이에요. 곱하면 영 나오고, 탄젠트 영 얼마예요? 영이고 탄젠트 사십오 도 일이죠. 맞아요? 계산해봐. 얼마야?
이,
이죠. 코사인 구십 도 얼마예요? 영. 탄젠트 사십오 도 일. 사인 영은 영이죠. 계산하면 얼마예요?
만
마이너스 일. 사인 구십 도 얼마예요? 일. 탄젠트 삼십 도는 삼분의 루트 삼. 탄젠트 육십 도는 루트 삼. 코사인 영은 일. 이거 둘이 곱하면 얼마야? 일이죠. 그럼 계산하면 얼마야? 계산하면 얼마야?
일.
일이죠. 사인 영은 영이고 사인 사십오 도 이분의 루트 이. 코사인 구십 도는 영이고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죠. 얼마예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겠죠. 사인은 값이 커질수록, 각도가 커질수록 값은 커져, 작아져?
크게 작아져.
커지고 코사인은 작아지고 탄젠트는 커져요. 그거만 알면, 일단 그거 알면 일단 일 번은 누가 더 커? 둘 중에 이게 더 크고 얘는 누가 더 커?
사십오. 이십이.
이십이가 크죠? 얘는 좀 이따 하고, 코사인 육십 도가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죠. 탄젠트 삼십 도는 삼분의 루트 삼이죠. 얘 비교를 하려면 자, 육으로 통분해 볼게요. 이거 육분의 얼마야? 얘는 육분의 얼마야?
이,
이 루트 삼이죠. 삼은 루트 몇이에요? 구고 루트 이십삼은 루트 십이죠. 누가 더 커?
탄젠트 삼.
그죠? 얘가 더 크죠. 탄젠트 육십오랑 칠십은 누가 더 커?
칠십,
칠십이 더 크죠. 탄젠트는 값이 커지니까. 삼 번 같은 문제는 어떻게 푸냐면 잘 보세요. 저번에 내가 했는데 자, 영 도, 삼십 도, 사십오 도가 있어요. 삼십오 도는 요 사이에 있죠? 그럼 사인은 어떻게 돼요? 얘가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고 코사인은 여기가 얼마야?
사십,
이분의 루트 삼이랑 이분의 루트 이죠? 자, 그러면 사인 삼십오 도. 사인 삼십오 도는 누구랑 누구 사이야? 이분의 일이랑 이분의 루트 이 사이죠. 사인 삼십오 도는. 코사인 삼십오 도는 누구랑 누구 사이야? 누구보다 크고 누구보다 작아?
이분의 일 루트 이보다
이분의 루트 이보다는 크고 이분의 루트 삼보다 작죠?
이분의 일
그럼 당연히 누가 더 커?
코사인,
코사인 삼십오가 더 크겠죠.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 사이에 있는 각도가 누구 있어요? 육십 도 있죠? 그럼 코사인 육십 도랑 사인 육십 도 중에 누가 더 커?
코스, 사인,
사인 육십 도가 더 크죠? 그럼 얘 양수야, 음수야?
음수,
얘 음수예요. 자, 그리고 이게 뭐냐면 사인이랑 코사인, 탄젠트는 제곱을 할 때 사인 x 곱하기 사인 x를 할 때 이걸 어떻게 쓰냐면 사인 x의 전체 제곱을 안 쓰고 어떻게 써주냐면 사인 제곱 x라 써요. 이렇게. 그래서 얘랑 얘가 뭐냐면 사인 x의 제곱이에요. 그럼 사인은 양수야, 음수야? 사인 육십 도 당연히 양수겠죠.
자, 제곱 안에가 음수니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죠. 얘 양수죠? 그럼 sin x 그대로 나와야 되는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sin x네. 그럼 누구만 남아요? 지워지고.
마이너스 코사인 x.
그죠? 요것만 남겠죠. 백십구 번은 읽어만 주시면 돼요. 자, sin x가 영 점 구육일삼이다. 준엽이 x 누구예요?
칠십사.
그죠? x 칠십사. 읽어만 주시면 되니까. 코사인 y가 영 점 이오팔팔이다. y 누구야? 예준이?
칠십오.
칠십오 맞죠? 자, 탄젠트 z가 삼 점 영칠칠칠이다. 은수 누구야 z?
칠십이.
그죠? 칠십이. 이거 계산하면 되겠네. X 플러스 y 빼기 z를 하라고 그랬으니까 계산하면 얼마예요?
칠십칠.
그렇죠. 비씨를 구하래요. 그럼 뭐 이용해야 될까? 요거 구하래서 코사인 구해, 코사인 써야지. 어? 그럼 코사인 육십이 도가 누구 분의? 십분의 비씨죠? 그럼 거기서 코사인 육십이 도가 누구예요?
영 점 사육구.
영 점 사육구오네요. 그게 십분의 비씨예요. 따라서 비씨는 얼마예요?
사 점 육.
그죠? 사 점 육구오가 나오겠죠. 어렵지 않죠? 음, 시간은 많아요. 고!
선생님, 저 화장실.
응?